입에서 귀신의 영이 나오는 불신자들과 입에서 성령이 나오는 참 성도들. 차영섭 목사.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일 장 영원히 존재하는 사람들. 사람은 근본적으로 영원히 존재하도록 하나님이 설계해 두셨습니다. 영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사람의 영도 영원히 존재하므로 우주보다 오랫동안 영원히 존재합니다. 게다가 사람의 육신도 결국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모든 사람은 반드시 한번 죽게 되지만 마지막 심판의 날엔 모든 사람은 부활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처럼 영적인 몸으로 부활하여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불신의 사람도 지옥에서 영원히 존재할 수 있는 영적인 몸으로 부활하여 지옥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영육간에 영원히 존재하게 됩니다. 다만 믿는 자는 살아서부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불신자는 죽은 후에 지옥으로 들어갑니다. 사람은 근본적으로 영육간에 변화된 영적인 존재로 영원히 존재하게 됩니다. 이 장 영생은 하나님 말씀과 예수님 말씀이며 이를 통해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 그러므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 자체가 영생이 아닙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명령, 즉 하나님의 말씀이 영생입니다. 나 예수는 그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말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내 예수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말씀. 그러니까 영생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이 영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대로 듣고 믿고 먹으면 영생을 먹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생을 먹는 자는 영적인 귀가 열린 자입니다. 영생이신 예수 말씀을 듣고 먹는 자는 예수님 안에 들어가고 예수님은 성도 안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유일하신 성부 여호와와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게 됩니다. 할렐루야! 삼 장 영생을 받은 자의 특징. 예수 말씀을 먹는 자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 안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신 자는 예수님 안에 있는 예수의 영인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모신 자는 예수님 안에 있는 성부 하나님을 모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예수가 아버지 여호와 안에 거하고 아버지 여호와가 내 예수 안에 계심을 믿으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즉 예수 말씀을 받은 자는 성부와 성령과 성자 모두를 자신 안에 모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신 자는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 말씀을 받은 성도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내 예수가 그들에게 영생 예수 말씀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영원한 멸망은 영육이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영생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살아서 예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살아서부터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 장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의 특징. 예수 말씀을 받은 자들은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날짜로 있는 자입니다. 창조된 아담 안에 장차 날짜들이 모두 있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 장차 중생할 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영원전부터 있는 장차 중생할 자들이 하나님의 때가 되매 세상으로 보냄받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참성도들의 근본 태생은 땅이 아니라 하늘입니다. 아담의 자손의 근본은 땅이며 흙이지만 성도의 근본은 하나님 나라이며 하나님 자체입니다. 흙으로부터 난 자들은 하나님 말씀, 예수 말씀을 믿지 않고 죽음으로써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근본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 말씀을 믿고 하늘에서 태어나고 하늘로 돌아갑니다. 참성도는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다가 때가 되매 지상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있으므로 예수 말씀을 진리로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 말씀을 믿고 먹는 자는 예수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올라 하늘에서 중생합니다. 할렐루야. 오 장 오직 예수 말씀만을 믿고 선포하는 참성도. 하늘에서 중생한 성도들은 항상 예수 말씀만을 듣고 먹고 증거합니다. 중생은 위로부터, 즉 하늘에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태어나려면 살아서 하늘에 올라가야 합니다. 살아서 예수 말씀대로 믿고 예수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올라갑니다. 성도는 예수님 안에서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하고 함께 승천하고 함께 하늘 보좌에 앉았습니다. 성도는 하늘에서 중생한 자입니다. 할렐루야! 땅에서 예수님을 닮은 하늘교회가 되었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하늘 성전으로 지상에 오셨고 성도 역시 예수님 안에서 하늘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늘 성전이 된 성도 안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있습니다. 성도가 예수 말씀을 선포할 때 말씀 안에 계신 성령과 성부가 함께 나옵니다. 할렐루야! 육 장 참 성도의 입에서 나오는 성령검.
삼위일체 하나님은 편재하는 하나님이시므로 성도로부터 나와도 여전히 성도 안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위일체 하나님은 예수 말씀을 끊임없이 먹는 성도 안으로 끊임없이 들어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도가 예수 말씀을 먹을 때 성도 안으로 들어가고 선포할 때 나오십니다. 그러면서도 성도 안에 항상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도가 예수 말씀을 선포할 때 예수님처럼 성도의 입에서 성령감이 나옵니다. 그 나머지 불신자들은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온 검, 성령검의 죽음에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그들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말씀 안에 있는 성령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예수 말씀, 즉 성령의 검을 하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말씀을 선포할 때 성도는 예수님처럼 그 입에서 성령검이 나옵니다. 할렐루야. 칠 장 예수 말씀대로 먹고 예수 말씀대로 증거하는 참성도. 반면 불신자들은 결국 예수 말씀을 대적하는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근본적으로 예수님으로부터 나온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이 아니므로 진리 안에 있지 않습니다. 진리 안에 있는 자들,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 말씀을 들으면 듣고 순종합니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 예수 음성을 듣느니라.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 말씀. 예수 음성을 듣는 자는 예수님의 양입니다. 예수님의 양들은 예수님이 파송하신 예수 신부의 말을 듣습니다. 참제자들은 예수님의 양을 예수 말씀으로 먹이고 예수 양들은 예수 말씀대로만 먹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양을 예수 말씀으로 먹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팔 장 입에서 악령이 나오는 불신자와 입에서 성령이 나오는 참성도. 반면 진리 안에 있지 않는 자들, 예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은 마귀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불신자들의 영적 아비는 마귀이므로 마귀의 가르침을 따릅니다. 때가 되매 하늘에서 지상으로 보냄받은 예수님으로부터 나온 자들은 예수 말씀대로 믿습니다. 예수 말씀대로 믿는 자들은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 여전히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 양들은 모두 예수님 안에서 장차 중생할 자 또는 이미 중생한 자들로 있습니다.
예수 말씀대로 믿고 이미 중생한 자들은 오직 예수 말씀을 듣고 믿고 증거합니다. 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은 마귀에게 속한 자로서 진리이신 예수 말씀을 대적합니다. 예수 말씀을 대적하는 자들의 입에서는 악한 영, 귀신의 영, 마귀의 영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불신자의 대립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사탄의 싸움이 됩니다. 결국 성도 입에서 나오는 성령검으로 성도는 마귀 사탄과 불신자들을 이깁니다. 할렐루야. 구 장 선을 행할 수 없는 사람이 성도가 되면 선을 행하게 되는 이유. 성도의 입에서 오직 예수 말씀만 나옵니다. 예수 말씀 안에 성령이 있으므로 성도의 입에서 성령이 나옵니다. 또한 예수 말씀 안에 성부 여호와가 있으니 성도의 입에서 성부 여호와가 나옵니다. 성도의 얼굴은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성도 안에 있는 하나님에 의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예수 말씀을 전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말씀. 성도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 하나님이 성도들을 통하여 일하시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참 성도마다 자기 스스로 무엇인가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선한 일들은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자기가 행한 악한 일들은 아직도 완전하지 않은 그 사람이 행한 것으로 고백합니다. 십 장 마귀 사탄을 밟고 승리한 참성도. 이렇듯 성도는 그 사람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일을 합니다. 하지만 성도 안에 하나님이 성도로 하여금 선한 일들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선한 일들은 예수 말씀을 고백하고 증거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이유는 성도 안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안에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 들어간 새 사람을 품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 안에 하나님과 하나가 된 새 사람이 있습니다. 그 새 사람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안에서 시공을 초월하여 있습니다. 성도는 영생이신 하나님 안에 있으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상급을 이미 받았습니다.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하나님 안에 함께 있으니 신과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도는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피조물로서 마귀 사탄을 밟고 이겼습니다. 할렐루야. 아멘.